자, 그러면 자, 다른 런처 아이콘들도 몇 가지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아주 많이 보는 아이콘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러한 그 우리 실제로 어, 구글 안드로이드 폰에서 갤러리를 표현할 때 표현하는 아이콘이죠. 자, 이러한 아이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일러스트에서 작업을 잠깐 해줘야 되는데요. 자, 일러스트를 한번 실행시켜 놓고요. 네, 일러스트에서 새 창을 여는데, 자, 새 창의 크기는 우리가 실제 그 크기를 좀 가늠하기 위해서 어, 칠십이에 칠십이 창으로 창을 열겠습니다. 자, 이 사이즈가 실제로 우리가 그 런처 아이콘 사이즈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사각형을 그릴 건데, 자, 그냥 사각형을 요렇게 Shift 키를 눌러서 자, 사각형 하나 그려주고, 자, 그 다음에 면만 존재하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각형 형태의 이미지는 우리 어, 오십육에 오십육으로 만든다, 만든다고 했었죠? 기억나시죠? 그래서 제가 어, 조금 작게, 조금 작게, 이렇게 칠십이에 칠십이보다 조금 작게 표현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펜 tool을 이용해서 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지금처럼 자, 사십오 도에 선을 하나 만들고, 자, 그 다음에 Rotate tool을 이용해서 자, 구십 도로 카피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X선과 이 사각형을 같이 잡아서 자, 가운데 정렬을 시켜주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Pathfinder를 이용해서 자, 지금처럼 나눠주시면 되고요. 자, 각각 나눠주신 다음에 각 부분의 색상을 하나씩 조절해 볼게요. 자, 맨 밑에는 아주 진한 색, 양쪽 사이드는 조금 밝은 색, 반대쪽은 아예 밝은 색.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내 색을 조금만 더 진하게 표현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피라미드 형태의 사각형 하나 그렸죠? 자, 그 다음에 자, 컨트롤 C, 자, 카피를 해주시고요. 자, 포토샵으로 넘어와서 자, 지금 현재 요 앞전에 제작했던 아이콘은 눈을 끄시고요. 자, 컨트롤 V 해서 그대로 갖다 놓는데 이때 Pixels로 체크가 되어 있으면 되겠죠? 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사이즈를 다시 Shift 키를 눌러서 살짝만 작게 지금처럼 표현하겠습니다. 자, 실제 작업은 이 확대된 창에서 하지만 보는 거는 여기 미리 보기 창, New Window에서 연 여기서 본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이제 Drop Shadow를 줄게요. 자, 더블 클릭해서 자, Drop Shadow. 자, Distance는 이로 체크를 한다고 그랬어요. 지금처럼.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살짝 광택을 주기 위해서 우리 bevel emboss 효과를 잠깐 줘볼까요? 자, bevel emboss 효과를 주면, 자, 너무 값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 이 사이즈를 아주 작게, 아주 살짝 들어가게, 그리고 chisel hard 살짝 거친 느낌으로 주게. 그 다음에 위에 부분은 이렇게 좀 더 하이라이트를 줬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자, 기본 효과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여기다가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할게요. 자, 레이어를 하나 추가. 그 다음에 사각형 툴로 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아, 하기 전에 이 상단 부분에 요 상단 부분에 살짝의 그 하이라이트를 주기 위해서 자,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주고 자, 적당한 크게 원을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Select에서 Modify에서 페더. 자, 선택 영역을 부드럽게 처리한다고 그랬죠? 자, 적당한 수치의 값을 입력을 하시고 흰색을 채웠어요. 자, 그럼 여기 흰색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 흰색을 자, 윗부분에다가 사이즈를 조금 줄여, 줄여주고 자, 윗부분에 이와 같이 살짝 배치할게요. 그 다음에 투명도도 살짝 주면 자, 이 부분에 하이라이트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윗부분은 지워야 되기 때문에 자, 밑에 있는 레이어를 컨트롤 클릭을 해서 선택 반전 컨트롤 shift I를 해주고 Delete 키를 눌러주면 이 외곽 부분 지워지겠죠? 자, 그 다음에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자, 추가한 레이어에서는 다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자, 이와 같이 자, 사각형을 그려줄게요. 자, 사각형을 그려주고 자, 아무 색이나 하나 채우겠습니다. 자, 정렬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레이어 이펙트에 가서 자, 그라데이션 오버레이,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종류는 앵글. 자, 우리 이 효과 많이 줘봤, 줘봤죠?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 색상은 자, 앵, 앵글 형태로 줄 때는 항상 시작과 끝색을 같은 색으로 배치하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지금처럼 색상을 추가해서 색상만 지금처럼 이렇게 변화를 주는 거죠.
자, 이렇게 색상을 주고요. 자, 이 상태로만 놓으면 약간 평면적인 느낌이 들기 때문에 자, outgrow 효과를 줄게요. 자, outgrow 외곽 광채예요. 색상은 검은색. 그 다음에 강하게 주기 위해서 오피, 어, blend mode는 노멀. 자, 이렇게 테두리가 들어간 거 보이죠? 그 다음에 음, 두께는 살짝 얇게. 자, 이와 같이 또 사각형 하나 그렸어요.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다시 하나의 사각형을 또 그리겠습니다. 자, 레이어를 추가해서 자, 지금 그렸던 사각형보다 또 다시 작은 사각형 하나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와 같이 그려주고요. 자, 마찬가지로 아무 색이나 하나 채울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그 약간 햇빛이 나와 있는 것처럼 광, 그 해가 뜨는 것처럼 표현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그라데이션에서 자, 그라데이션 오버레이. 자, 이번에는 radial. 자, 원형 그라데이션이죠? 자, 원형 그라데이션을 체크를 하신 다음에 자, 색상은 자, 지금처럼 자, 이와 같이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조금 더 어두운 색으로. 자, 됐죠? 자, 그 다음 자, 이제 일러스트에서 다시 내부에 들어가는 그 풍경 모양, 산 모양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다시 한번 일러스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일러스트에서 자, 이번엔 pen tool을 이용해서 제가 모양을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pen tool을 이용해서 자, 이와 같이 산 모양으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C 카피를 해준 상태에서 다시 포토샵으로 가져갑니다. 자, 일러스트에 있는 이미지를 포토샵으로 가져갈 때 특히 선택 영역 안쪽에다 붙일 때는 먼저 새 창에다가 복사한 이미지를 먼저 가지고 오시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컨트롤 A, 컨트롤 C. 자, 그리고 현재 선택되어져 있는 사각형에 컨트롤 클릭을 해서 자, 선택 영역 안쪽에다 붙이기겠죠? 자, 선택 영역 안쪽에 붙이기. 컨트롤 시프트 V. 자, 이렇게 해주게 되면 자, 선택 영역 안쪽으로 붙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컨트롤 T를 눌러서 적당히 사이즈를 지금처럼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모양이 나타나는 걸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또 다른 효과를 줘야 되기 때문에 자, 지금 요 산 모양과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 모양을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지금처럼 같이 선택을 한 다음에 하나의 레이어를 합쳐줄 거예요. 자, 컨트롤 E를 눌러주면 하나의 레이어로 합쳐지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액자처럼 안쪽으로 파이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자, 다시 한번 레이어 이펙트 여기서 이너 글로우 효과를, 아, 이너 섀도우 효과를 주겠습니다. 자, 이너 섀도우 효과를 주시고요. 이 강도를 살짝 낮춰주고 자, 이와 같이 자, 안쪽에 그림자 생기기죠? 자, 이와 같이 해주게 되면 자, 우리 그 실제 안드로이드 폰에서 우리가 그 갤러리 페이지를 표현할 때 만드는 아이콘을 완성을 했어요. 자, 어떻게 만드는지 아시겠죠? 자, 이 아이콘도 마찬가지로 자, 레이어 폴더를 만들어서 지금까지 만든 모든 레이어를 하나의 그룹으로 모아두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관리를 하기가 편하겠죠? 자, 그러면 다음 아이콘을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또 많이 보는 아이콘 중에 하나, 하나인데 인터넷 아이콘 있죠? 자, 인터넷 아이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마찬가지로 동그라미 툴을 이용해서 자, 픽셀 사이즈, 정확한 사이즈를 입력을 해서 원을 그리는 거겠죠? 자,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육십에 육십짜리 자, 이렇게 동그라미 사각형을 그려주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기본적으로 어, 적당한 색상을 하나 입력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도 아이콘을 일단 가지고 올 건데요. 자, 지도 아이콘은 어, 좀 작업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어, 제가 미리 좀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자, 그래서 일러스트에서 그 지도 아이콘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도 아이콘이 있죠? 자, 이런 아이콘은 어, 이제 제가 어, 자료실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이런 아이콘을 다운로드 받아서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시기로 하고요. 자, 먼저 자, 사이즈를 적당히 줄이신 다음에 자, 컨트롤 C 카피를 한 상태에서 다시 포토샵으로 가져가면 되겠죠? 자, 포토샵으로 가지고 올 때는 먼저 새 창에다가 자, 새 창에다가 지금처럼 자, 컨트롤 V 해서 불러오게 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자, 먼저 이 동그라미에다가 구 형태를 먼저 만들게요. 자, 그러면 레이어 이펙트에 들어가셔갖고 자, 그라데이션 오버레이, 그 다음에 약간 회색에서 살짝 밝은 회색으로 자, 이렇게 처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drop shadow. 자, 이렇게 drop shadow는 항상 앵글 구십에 distance 이 값만 맞춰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아, 색을 조금 더 차이를 줘볼까요? 자, 이렇게 효과를 줬, 줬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이 현재 선택된 레이어에 이미지를 선택을 해야 돼요. 자, 컨트롤 클릭이죠? 자, 외곽을 선택해준 상태에서 지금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가지고 온 이미지가 있어요. 자, 이 이미지를 컨트롤 A, 컨트롤 C. 자, 그 다음에 선택 영역 안쪽에 붙이기 있죠? 자, 컨트롤 시프트 V예요. 자, 그러면 선택 영역 안쪽에 지금처럼 지구 이미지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컨트롤 T를 눌러서 자, 사이즈를 적당히 줄이셔서 자, 화면에 딱 들어올 수 있게 자, 지금처럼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layer effect를 효과를 줄게요. 자, 더블 클릭해서 자, gradi, gradient overlay에서 색상은 자, 진한 파란색에서 밝은 파란색 톤으로 이와 같이 주게 되면 자, 완성을 했어요. 자, 근데 이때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으로 항상 이 선택 영역 안쪽에다 붙이기를 하면 지금처럼 layer mask 형태로 들어온다고 했어요. 자, 이럴 때는 항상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Apply Layer Mask로 완성된 이미지로 적용을 시켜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인터넷 아이콘도 완성을 했고요. 자, 마찬가지로 layer 폴더에다가 담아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잘 모아놨다가 우리가 나중에 이 파일을 그대로 이제 배경화면 만들어서 다시 앉혀놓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통화 아이콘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통화 아이콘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통화 아이콘 한번 만들어 볼게요. 기본적인, 기본적인 아쿠아 버튼 만들고, 그 다음에 통화 버튼을 만들, 통화 이미지를 만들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사각형 형태로 만들 거기 때문에, 자, Shape Tool에서 Round Shape Tool. 그래서, 자, 적당한 크기의 라운드 사각형을 지금처럼 그려주겠습니다. 이때 살짝 작게 그려줄게요. 자, 그 다음에, 자, Path Layer에 가서 컨트롤 클릭. 자, layer로 가서 layer를 하나 추가해 주시고, 자, 기본 색상을 채워줄게요. 자, 그 다음에 layer effect에 가서 drop, drop shadow. 그 다음에 gradient overlay. 자, 이번 색상은 어, 파란색 계열로 갈까요?
자, 밝은 파란색에서 진한 파란색으로 지금처럼 자, 색상을 배치했어요. 자, 그 다음에 너무 약간 평면적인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이너 글로우를 살짝 줘볼게요. 자, 이너 글로우. 저 흰색으로, 그 다음에 살짝 흐리게. 그럼 밑에 부분이 이처럼 이렇게 살짝 하얗게 들어가면서 살짝 밝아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광채를 표현할게요. 자, 광채 표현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엔 pen tool을 이용한 광채. 자, pen tool을 이용해서 자, 화면에 클릭, 클릭, 자, 곡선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패스 레이어에 가서 컨트롤 클릭. 그 다음에 레이어를 추가해서 우리 흰색에서 흰색으로 바뀌는데 투명도가 바뀌는 그라데이션 선택하시고, 자, 밑에서부터 밝아지게 살짝 이와 같이 드래그. 자, 적당한 값을 찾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바깥쪽으로 나온 부분 지워줘야죠. 자, 컨, 밑에 있는 레이어 컨트롤 클릭, 선택 반전, delete. 자, 이 방법 우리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여러분 어, 기억을 하고 계실 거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통화 버튼, 통화 버튼 하나 넣어볼게요. 아, 이때 제가 레이어 이펙트 하나 빼먹은 게 있네요. 자, 어떤 레이어 이펙트를 줄 거냐면, 자, 스트로크를 줄게요. 자, 스트로크 흰색, 자, 이 픽셀로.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전체적으로 흰색 테두리가 들어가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러스트에서 전화기 모양 아이콘을 그려서, 자, 이 포토샵으로 이제 불러오겠습니다. 자, 일러스트에서 전화기 모양 아이콘을 그릴게요. 자, 전화기 모양은 일단 기본적으로 위아래가 대칭이기 때문에 하나의 그 세로선을 기준으로 해서 펜 tool로 드로잉을 해주면 되겠죠? 자, 제가 한번 드로잉을 해볼게요. 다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러한 어, 전화기 외곽을 만들어 준 다음에 이제 좀 수정을 해줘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복사를 해서 자, 상하 반전을 시키겠습니다. Reflect tool에서 horizontal, 오케이. 그래서 조금 거리를 둔다, 둔 상태에서 양쪽을 join, join. 아, 붙여줄까요, 바로? 그 다음에 수정을 조금 해줄게요. 자, 대략적인 전화기 모양을 완성을 했고요. 자, 이제 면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이 전화기 아이콘을 다시 포토샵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자, 컨트롤 C 카피. 자, 그 다음에 포토샵으로 와서 컨트롤 V. 특별한 효과가 들어가지 않을 때는 그냥 바로 가지고 와도 상관없고요. 자, 이렇게 전화기를 갖고 와서 자, 이와 같이 이렇게 배치를 해준 다음에 엔터키를 쳐줄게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의 전화기가 왔죠? 자, 그 다음에 전화기한테도 제가 layer effect를 살짝 적용할게요. 자, 더블 클릭을 해서 먼저 색상은 gradient overlay 아주 흰색에 가까운 회색으로 살짝 주시고요. 그 다음에 inner, inner shadow를 줄게요. 안쪽이 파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자, inner shadow 아주 살짝 자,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outglow도 살짝 주겠습니다. Outglow는 진한 색으로 자, 좀 강하게 해서 일 픽셀 정도. 그리고 opacity 값도 살짝 줄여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이제 통화 버튼 모양의 아이콘을 완성을 했죠? 자, 이 아이콘도 layer 폴더에 지금처럼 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기본적인 어, 그 lighting 효과, 그 다음에 어, 갤러리, 갤러리 효, 갤러리 런처 아이콘, 그 다음에 인터넷 버튼, 통화 버튼. 자, 이렇게 완성을 해봤어요. 지금 만든 건 조금 기본적인 아이콘이고요. 지금 이제는 약간의 드로잉과 그 다음에 layer effect를 줘서 좀 더 다른 아이콘을 또 제작해 보도록 하죠.